안녕하세요.
아차차, 오셨군요.
혹시 자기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페스트 2024에서 김의정 역할을 맡은 변서현이라고 합니다.
맡은 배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저는 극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의사 역할로 나오고 있고요. 누구보다 경험이 많아서 여유로운 모습으로 페스트를 대하고 혈청을 만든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럼 작품 속에서 가장 좋아하는 대사나 장면이 있을까요?
저는 서도진과 김희정이 처음 만났을 때 김희정의 대사가 떠오르는데요. 그 병이 돌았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이 대사가 가장 떠오릅니다. 간접적으로 저를 통해서 페스트가 오래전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리는 가장 중요한 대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왜 주저하는지 나도 압니다. 페스트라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되면 골치 아픈 대처를 해야 할 테니까요. 평화로웠던 도시에 페스트가 퍼지는 위기의 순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실 것 같나요? 저희 공연을 통해 그 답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페스트팀 정말 최선을 다해 열심히 공연 만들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 김의정 극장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말 오래전 일이었죠. 당장 거기에 이름을 붙일 엄두가 나지 않았을 뿐이었죠.